네. 하지정맥류 압박 스타킹에 대해서 원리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압박 스타킹은 밑에서부터 위로 감압 방식이라고 해서 graduated compression이라 해서 위로 짜서 올려주는, 정맥피를 위로 올려주는 원리로 되어 있는데, 이런 스타킹은 하지정맥류, 림프 부종, 그리고 하지근육통, 다리 부종일 때 많이 쓰이는 의료용 스타킹이고 의료기계로 수입이 됩니다. 일반 스타킹으로 수입되는 게 아닙니다. 우리나라는 제조회사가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칼라는 이제 요거는 그 이 생산 회사의 그림이고 실제로는 살색하고 검은색이 주종입니다. 이게 이제 만드는 기계고요. 제가 이제 사외 이사를 했었습니다. 이 스타킹 공장에. 그래서 제 이 사진을 갖고 있는 거고, 이게 세계 빅 파이브에 있는 살츠만 메디코라는 회사에서 생산하는 거를 제가 사진을 찍은 겁니다. 전자동으로 생기고 생산이 되고, 스타킹은 이제 별표 있는 걸 제일 많이 쓰는데요. 무릎 밑에까지 오는 거, 그 다음에 허벅지까지 오는 거, 그 다음에 팬티형 이렇게 많이 쓰고 있습니다.